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EBS 수능특강 문학 현대시 일 강에 있는 김소월 시인의 님의 노래를 분석해 볼 거예요. 문학 작품이 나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작가와 작품명을 확인하는 거예요. 김소월 시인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별의 정한을 다룬 진달래꽃을 쓴 작가예요. 그 작가의 님의 노래라는 작품인데 제목을 봐도 이 작품 속 화자는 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먼저 작품을 분석해 볼게요. 시작이 그리운 우리님, 맑은 노래는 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끊어읽기를 보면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 노래는 이렇게 삼음으로 끊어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자의 정서는 그립다라고 직접적으로 나와 있고 그 대상은 우리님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님의 노래가 맑다라고 되어 있는데 맑다라는 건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이미지가 있어요. 그 노래가 언제나 제 가슴에 젖어 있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끊어 읽으면 언제나 제 가슴에 젖어 있어요 라고 삼음으로 끊어 읽을 수 있어요. 언제나라는 건 변하지 않는 지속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불변성을 의미하고 가슴은 마음을 의미해요. 그리고 젖어 있어요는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연을 정리하면 님의 노래가 변하지 않고 저에게 남아있어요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자, 이연을 보면 긴 날을 문 밖에서 서서 들어도 계속 삼음보로 끊어 읽을 수 있어요. 그리운 우리님의 고운 노래는 해지고 저물도록 귀에 들려요. 밤들고 잠들도록 귀에 들려요 라고 되어 있어요. 우선 눈에 띄는 건 일 연의 일 행이 이 연의 이 행과 구조가 똑같다는 거예요. 달라진 건 맑은 노래가 고운 노래로 바뀐 것 뿐이에요. 그렇다면 노래가 가진 속성은 맑다와 곱다가 돼요. 자, 그리고 삼 행과 사 행도 유사한 통사 구조가 반복되고 있어요. 그리고 일 연에 젖어 있어요의 종결어미 요가 들려요에 반복되고 있어요. 자, 이 연의 일 행을 보면 긴 날의 길다는 거리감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그리움의 크기를 의미해요. 오랫동안 기다린 만큼 그리움이 크다는 뜻이고 문 밖은 님의 부재로 인해서 화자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공간이에요. 그 그리운 우리님의 고운 노래는 해지고 저물도록 귀에 들려요, 밤들고 잠들도록 귀에 들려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이연을 정리하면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님의 노래가 계속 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삼연을 보면 고이도 흔들리는 노랫가락에 내 잠은 그만이나 깊이 들어요. 고적한 잠자리에 홀로 누워도 내 잠은 포스근히 깊이 들어요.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가 계속 반복되고 있고 깊이 들어요, 깊이 들어요가 반복되고 있어요. 자, 일행으로 들어가서 고이도 흔들리는 노랫가락에 그랬으니까 노래가 흔들리고 있다고 그랬으니까 청각의 시각화가 돼요. 내 잠은 그만이나 깊이 들어요. 노랫가락에 깊이 잠이 들고 있고 고적한 잠자리에 홀로 누워도 이거는 화자의 외로운 처지가 돼요. 내 잠은 포스근히 깊이 들어요. 노랫가락에 깊이 잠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사면을 정리하면 님의 노래와 함께하면서 안정감을 얻는다, 위안을 얻는다, 위로를 얻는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 마지막 사연을 보면 그러나 라고 시상이 전환되고 있고 자다 깨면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잃어버려요. 들으면 듣는 대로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잊고 말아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잃어버리다, 잊고 말다 라는 건 상실과 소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미지가 강해요. 자, 그러면 사연을 정리해보면 님이 부재하는 현실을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시를 한번 정리해보면, 자, 이 시는 유사한 통사구조가 반복되고 있고 종결어미 요가 반복되고 있으며 삼 부로 끊어 읽을 수 있어요. 정리된 걸 한번 볼게요. 자, 핵심 정리를 보면 이 시는 자유시, 서정시이고 전통적이고 민요적 율격을 가지고 있으며 종결어미 요를 반복해서 여성적인 어조를 띠고 있어요. 이 시의 특징들을 정리해보면 님에 대한 그리움을 감각적으로 형상화했다고 되어 있는데 주로 청각적 심상, 노래를 통한 청각적 심상으로 형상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음보의 칠오조를 활용해서 민요적 율격을 활용하고 있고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종결어미 요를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 시는 님에 대한 그리움을 다룬 김소월 시인의 님의 노래였습니다. 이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